91. 아! 아! 아까워 죽겠네. 확인. 아! 아니 91%라면서. 팟! 제발 예리한 천풍선 확인! 나이스! 자, 무심한 듯 툭 기법 한번 가볼게요. 여기 무심한 듯 툭 쳐줘야 되는 거거든요. 툭. 빨! 성공 성공! 확인! 아! 오, 이것도 뭐야? 팡? 판다 판다 제발 저 판다 없어요. 판다 나이스 샷! 어, 뭔데? 아! 나이스 샷! 어, 뭔데? 아! 안녕. 쓰담쓰담. 자, 이 기운을 몰아서 제 부캐 강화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본캐 옛갭은 지금 9강 못 뚫었는데요. 부캐 뚫을 수 있을까 볼게요. 강화. 제발! 제발! 안 돼! 한 번 더! 빵! 제발! 아! 비급이 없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핫! 팡! 제발! 아니, 이게 안 되나봐. 촉진제 하나만 놓고 가볼까요? 제발! 어, 뭐야! 팔퐁 스그! No no 11강 떴습니다. 4개. 아, 근데 촉진제는 요즘 레이드만 돌아도 재료 많이 없고 또 요일동굴에서 퍼줘가지고 괜찮습니다. 6! 주노스에서 저 탈출 좀 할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6! 제발! 주노스에서 저 탈출 좀 할게요. 고생해보자. 살아나라 무기무기. 6! 아, 유지라고? 다시 91. 포크! 그렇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무심하게 강화해야 잘됨. 아, 오케이. 무심하게 한번 갈게요. 6! 2, 제발! 아, 나이스. 그렇다면 10강 한번 바로 가볼게요. 가자! 제발! 9강! 허잇! 오, 나이스. 핫! 91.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까워 죽겠네. 9? 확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게 아니, 91%라면서. 91%가 두 번 실패하면 91%입니까? 9, 평, 짠! 그렇지. 무슨 보라색이야. 핫.
빵! 아, 여기서 멈출게요. 가자! 아니 뭐 솔직히 이게 어떻게 되든지 나는 상관없잖아. 왜냐면 지금 끼고 있는 무기가 있으니까. 갈게요. 무심하게 툭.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이게 어떻게 되든지 나는 상관없잖아.
랑 강화 가자.
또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해야지. 그럼요. 따지고 떨어졌어. 이로 가겠습니다. 아름다운 마무리 하시고 다음 여기까지 그냥 눌러놓고 오케이! 7강 갔다! 팡! 안돼! 핫! 핫! 무심하게 톡! 오, 8, 8. 아! 흐름 끊겼어! 보조 강화 비서! 아니, 주요밍 뭐 하는 거야? 보조를 미리 만들어놨어야지! 아, 여기서 흐름 끊겨버렸네. 아, 보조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럴 수가. 세상에나 마상에나 비서가 없어? 자, 이제 다음은 오케이. 너까지 실패. 가자. 무심하게 탁! 안 돼! 한 번 더. 무심하게 권법. 무심하게 탁! 아! 망명아, 미안해.
도사 조져놨네.
<laughs>
도적이라도 잘 띄워줘 봐봐.
도사 조전했네. 아, 천공 이트. 아니야, 무심하게 해야 돼요.
아까운 다 쓴 것 같습니다.
아, 이럴 수가. 그래서 파란불 하나 떠주네요. 갑니다. 아까 도사랑 같은 트리를 밟지 않을 거예요. 천공팔찌 2개 쌍으로 가져가시죠. 바로 보자. 핫. 실패. 그렇지. 가자. 핫! 제발! 아! 삼류 천공팔찌! 돌았나봐 진짜. 아, 얘 좀 무서운데? 아, 조졌다. 나 어떡해. 망명아, 이거 나한테 맡길 마음의 준비 됐어? 제발.
가자. 팟! 제발! 아소리가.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1시간 뒤.
자, 제 거 천공 지금 8강이거든요. 한번 강화 눌러볼게요. 팟! 이엽! 자, 무심하게 가보겠습니다. 톡! 망명아! 미안해!
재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는 거죠. <laughs> 아, 깰 수 있거든요. 이따 보실래요? 나 깰 수 있어. 이거 하나 뽑을까? 84개 남았네요. 팟! 팟! 뭐야? 팟! 팟! 오, 홍해 길이만 제 확정 좀 하고. <laughs> 울지마. <laughs> 토닥토닥. 울지마. 아.